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달고나 둘째 날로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사도행전 28장입니다. 바울이 전한 천사의 말대로 바울 일행은 멜리데 섬으로 밀려가 목숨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곳 사람들은 친절하게 바울 일행을 맞아주었는데 그들이 피워준 모닥불 속 나뭇가지에서 이 독사 한 마리가 튀어나와 바울을 물어버립니다. 자신들이 살인자로 생각했던 바울이 이 독사에 물려도 죽지 않자 그를 신으로 추앙하며 추장 보블리오는 바울 일행을 자기 집으로 초대합니다. 이 3개월 후 바울은 디오스구로라는 배를 타고 수라구사와 레기온을 거쳐 보디올에 이릅니다. 그곳에서 형제들을 만나 일주일을 함께 지내고 로마로 갑니다. 이 로마에서도 로마 교인들의 환영을 받고 병사 한 사람과 함께 따로 지내도 좋다는 허락을 받습니다. 바울은 이 로마에서 유대 지도자들을 불러 모으고 자신이 묶인 것은 이스라엘의 소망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찾아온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바울이 모든 사람에게 전했지만 모든 사람이 받아들인 것은 아닙니다. 바울은 2년 동안 아무런 방해도 받지 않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28장의 말씀을 통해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겠다는 바울의 이러한 소원은 하나님의 마음과 일치합니다. 이 잠언 말씀처럼 사람이 마음속으로 자기의 일을 계획하지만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바울과 같이 예수님에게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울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입니다. 이 성령을 기다렸고 성령의 충만하심과 강건하심으로 시작된 이 사도행전의 초대교회 이야기는 오직 성령을 통해 이루어진 하나님의 역사하심입니다. 이 성전 미문에서 앉은뱅이를 고친 사건도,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죽이신 사건도, 감옥에서 풀려난 제자들도, 이 핍박을 피해 흩어진 사람들이 복음을 전한 것도, 빌립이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 세례를 베푼 것도, 사울의 회심도, 고넬료를 만나는 베드로의 이야기도, 이 모든 것이 성령의 역사하심입니다. 더 나아가 이 바울의 세 차례에 걸친 바울의 전도 여행도 로마행도 성령의 인도와 강권하심입니다.
오늘 사도행전은 이 28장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질문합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우리는 성령의 역사하심 가운데 살고 있는가? 이에 대한 여러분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도행전 28장의 말씀을 통해 이 우리의 인생이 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인생이 되기를 소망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인생이 되어서 정말 주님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금 우리를 말씀의 자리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바울의 이러한 사역을 통하여서 또 이 사도행전을 접하면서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그 사건을 통하여서 내 삶이 주님께 쓰임받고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도 오로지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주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되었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내 인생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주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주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고백되어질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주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범어교회 모든 성도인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